여러분 안녕. 여러분 루치나예요. 어, 오늘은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곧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오늘은 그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어요. 어, 그 좋은 소식은 바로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마켓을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매번 다른 크리에이터분들 마켓 진행하시는 거 보면서 아, 나도 한번 진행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여러 번 한 적이 있는데 운이 좋게도 저 또한 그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회는 다 여러분들이 주신 기회겠죠? 항상 감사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저의 첫 루치나 마켓에 대한 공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제품! 제품? <laughs> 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 그러니까 그 투머치 토커 <laughs> Get Ready With Me 영상에서 메이크업을 하면서 어쩌다 보니 되게 브러쉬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들께 많이 드렸잖아요. 그때 사용했었던 마이다스툴 브러쉬 제품을 제가 마켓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laughs> 그러면 가장 중요한 제품 구성과 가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겠죠? 우선 마이다스툴은 수제 브러쉬를 직접 제조하고 있는 브랜드로 소비자를 위한 품질이 좋고 가격이 합리적인 브러쉬를 만들자라는 모토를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해요. 또 환경을 생각해서 친환경 그리고 무독성 재료를 사용해서 질은 높이고 대신 마케팅 비용을 줄여서 합리적인 가격대의 브러쉬를 계속해서 만들고 계시다고 해요. 영상에서 보여드리듯이 저는 물론 화장품에도 정말 정말 관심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브러쉬에도 정말 정말 관심이 많아요. 왜냐면 이 브러쉬가 메이크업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필요한 도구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죠. 저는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피부가 좀 민감한 편에 속해서 예전에 이게 저렴한 브러쉬 제품들을 되게 많이 사용할 때 그때는 이제 약간 질보단 양이다 해서 브러쉬 제품을 많이는 사되 질이 조금 떨어지는 제품의 브러쉬들을 많이 샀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몇 번 제가 이제 화장을 하고 보니까 뭐가 살짝 거칠거나 좀 그러면 바로 요런데 쉐딩을 하고 파우더 할 때 정말 여기가 새빨개지거나 아니면 진짜 갑자기 두드러기 같은 게 막 나서 피부가 뒤집히거나 하는 경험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물론 현재는 로드샵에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에 좋은 브러쉬 제품들도 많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저는 그 경험 이후에 브러쉬만큼은 가격대가 조금 높더라도 정말 모가 부드럽고 품질이 좋은 브러쉬 제품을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이다스툴 브러쉬 같은 경우에 어, 제가 마켓 열리기 전까지 지금 계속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정말 제가 잘 사용하는 그 고가 브러쉬들 못지않은 정말 퀄리티를 갖고 있어요. 제가 갖고 있는 브러쉬들과 이 브러쉬 모질이라든지 디자인 또한 그 친구들과 견주어 볼 때 절대 뒤지지 않는 퀄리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다스툴 브러쉬에 대한 칭찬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가장 중요한 제가 마켓에서 보여드릴 제품 구성과 가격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마켓에서는 총 두 가지 세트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어, 첫 번째 세트는 루키 세트입니다. 어, 루키 세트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브러쉬 제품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세 가지 제품은 바로 이렇게 세 가지 제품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제품들이죠. 요거는 백일 호 클래식 파우더 브러쉬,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삼백일 호 일자 파운데이션 브러쉬, 그리고 요거 사백사 호 클래식 아이섀도우 브러쉬입니다. 어, 요 세 가지 구성으로 세트가 바로 루키 세트예요. 루키 세트 같은 경우에는 정가 오만 오천 원 가격에 지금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제 마켓에서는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사만 사천 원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딱 그냥 정말 기본적인 브러쉬 세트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브러쉬 같은 경우는 파우더 브러쉬인데 저는 이제 파우더 얹을 때도 많이 사용하고 외곽 쉐딩할 때 정말 정말 많이 사용하는 브러쉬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파운데이션 브러쉬인데 일자로 되게 모가 쨍쨍한 플랫한 형태의 브러쉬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붓질을 할 경우에 자국이 너무 나서 사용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모가 정말 쨍쨍하고 촘촘해서 이렇게 그냥 돌리면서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고 특히 코의 모공 부위 같은 거를 진짜 잘 가려줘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파운데이션 브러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딱 기본적인 파우더 타입 아이섀도우를 잘 사용할 수 있는 딱 적당한 크기의 섀도우 브러쉬예요. 요렇게 세 가지 가장 메이크업의 기본이 될 수 있는 세 가지 제품으로 구성된 루키 세트입니다. 두 번째로 준비한 세트는 마이다스툴에서 가장 잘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들로 구성된 베스트 세트입니다. 베스트 세트 또한 이제 세 가지 브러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요렇게 짠!
여기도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백이 호 Defining 파우더 브러쉬입니다. 이 제품은 굉장히 쨍쨍하고 앞이 쪽 모아져 있죠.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약간 쉐딩할 때 이 제품을 더 많이 쓰고요. 왜냐면 넓게 넓게 바르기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제품은 뭐가 쨍쨍하고 되게 앞이 쏙 모여 있어서 오히려 이런 제품들이 저는 파우더 할 때 훨씬 좋더라고요. 이런 코 안쪽 부분 이런 데를 되게 세밀하게 파우더 처리를 할 수가 있어서 제가 파우더 할 때 진짜 잘 사용하는 타입의 파우더 브러쉬입니다. 그래서 요거랑 두 번째로 이백이 호 블러셔 and 쉐딩 브러쉬예요. 이 제품도 제가 진짜 좋게 생각하는 게 이렇게 보면은 이쪽은 이렇게 곡선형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되게 굴곡진 우리 볼이라든지 코라든지 이런 부분에 딱 얹기 좋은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걷다 브러쉬 크기 또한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아서 딱 적당한 블러셔 브러쉬입니다. 이 제품도 저는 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발색을 조금 더 내고 싶다 하면은 이 뒷부분을 사용해서 꼭꼭꼭꼭꼭꼭 눌러주고 이 굴곡진 부분을 사용해서 블렌딩을 이렇게 해주면 블러셔를 진짜 잘 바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과 그리고 아까와 똑같은 사백사 호 클래식 아이섀도우 브러쉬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구성된 세트가 바로 베스트 세트입니다. 현재 베스트 세트 같은 경우는 정가가 오만 구천 원인데요. 요것도 똑같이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사만 칠천이백 원으로 판매를 할 예정이에요. 자, 그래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요 세트 이렇게 파우더 브러쉬, 파운데이션 브러쉬, 아이섀도우 브러쉬가 들어간 루키 세트는 정가 오만 오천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사만 사천 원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다음으로 파우더 브러쉬, 블러셔 and 쉐딩 브러쉬, 아이섀도우 브러쉬로 구성된 베스트 세트 같은 경우는 정가 오만 오천 원인데 사만 칠천이백 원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저는 진짜 얘네 다 잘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약간 베이스 할 때 브러쉬를 더 많이 사용한다 하시는 분들은 루키 세트를 추천드리고요. 나는 그 외에 색조, 베이스가 아닌 색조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편이다 하시면 베스트 세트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이 세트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에 속하잖아요. 가격대가 조금 있죠. 그래서 조금 망설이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브러쉬를 정말 좋아하고 브러쉬를 잘 사용하는 저로서는 시중에 저렴하고 좋은 브러쉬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이왕 한번 구매할 거 조금 합리적인 가격대에 품질이 좋은 브러쉬를 사는 게 훨씬 저는 이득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저, 저도 저렴한 브러쉬를 많이 써봐서 알지만 걔네들은 약간 브러쉬 한 번 빨면은 여기 부분 있죠. 이 나무와 이 금속 부분이 진짜 많이 떨어져 나가거나 아니면은 한 번 브러쉬를 세척하고 나면 진짜 털이 사방으로 빠져갖고 메이크업 할 때 여기 막 진짜 털 잔치가 되어 있고 그럴 때가 <laughs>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세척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정말 일단 튼튼하다라는 게 느껴지고요. 모 빠지는 것도 정말 없었어요. 저는 진짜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브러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브러쉬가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요번 기회, 요번 할인된 기회에 한번 마련해보시는 것도 저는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켓 일정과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마켓 일정은 시월 삼십일인 화요일부터 시월 삼십일일인 수요일, 딱 화요일, 수요일 이틀간 마켓을 열 예정입니다. 그리고 루치나 마켓은 요새 정말 카카오톡 친구 플러스 많이 <laughs> 사용하시죠? 역시 마찬가지로 카카오톡 친구 플러스에 루치나 마켓을 검색을 하셔서 친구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시월 삼십일 마켓 오픈과 함께 구매 링크를 친구 추가해주신 분들께 다 일괄적으로 링크를 전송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링크를 들어가셔서 구매하실 제품 선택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끝입니다. <laughs> 정말 쉽죠? 요새 너무 세상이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결제 방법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무통장 입금으로만 가능하다고 하니까 요 점은 참고해주세요. 배송에 관련해서는 어, 일단 구매를 하시면 당일 배송을 원칙으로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배송이 시작되고 나서 지역별로 일 일 내지 이틀 정도 소요될 거라는 거 참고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배송료는 어, 가격대가 아무래도 있죠. 두 세트 다. 그래서 다 두 개 다 무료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 밖에 필요한 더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꼼꼼하게 잘 정리해 두도록 할게요. 더보기란도 같이 참고해 주세요. 마켓이 열린 후에는 루치나 마켓에 친구 추가해주시고 문의사항을 카톡으로 남겨주시면 그것도 제가 세세하게 열심히 확인해서 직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또 첫 마켓을 진행할 수 있게 되어서 진짜 너무 영광이고 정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그냥 정말 딱 물건만 받아보고 이거 마켓 진행해보실래요? 하고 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 제품 직접 받아보고 직접 써보고 정말 아, 이 제품은 괜찮겠다. 여러분들께 선보여드려야겠다 하는 제품을 가지고 온 거니까 너무 아, 얘 광고하네? 라고 <laughs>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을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진짜 브러쉬 정말 정말 많이 사용하죠. 제 화장품, 화장대 가장 넓게 차지하고 있는 것도 브러쉬인 것 같아요. 그만큼 저는 정말 정말 <laughs> 브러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러쉬가 필요하셨던 분들 혹은 브러쉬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우리를 생각한 품질 좋고 가성비 좋고 환경도 생각한 친환경 재료를 사용한 마이다스툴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 메이크업 영상이 될지 리뷰 영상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붙은 다음 영상 얼른 가지고 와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얼른 또 예뻐져요. 그럼 안녕! <laughs>